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이곳이 비조정 지역이다 보니까 대출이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대출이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와서 실입주금은 여유있게 사억 초중반 정도면 입주가 가능한 집이에요. 이곳의 대지 면적은요, 지금 남아있는 세 개의 필지가 다 대지 면적이 다르거든요. 대지 전용 면적이 팔십이 평에서 구십육 평까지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격이 모두 똑같기 때문에 나오셔가지고 조금 더 큰 평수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면적은요, 일 층과 이 층 두 개 층만 사용해서 실내 연면적이 오십칠 평이에요. 이 층 구조의 목조주택으로 아주 잘 지어지고 디자인이 굉장히 뛰어난 점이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곳의 제반사항으로는요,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으면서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교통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삼 번 국도까지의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한데요. 뭐 자차를 이용하시면 한 이, 삼 분 정도면 충분히 도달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초월읍에 맥도날드가 <laughs> 생겼거든요. 유일하게 광주에서 있는 맥도날드인데 여기서 자차로 이동하시면 한 삼, 사 분이면 맥도날드, 스타벅스 전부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이용하셨을 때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내려갈 때는 조금 편한데 올라오는 길이 언덕이 있어서 올라올 때는 한 십, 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차 활용하신다 그러면 뭐 초월역이나 아니면 경기 광주역도 전부 다 한 십 분 이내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교통입지 조건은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어요. 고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가능한데요. 어, 초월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한 십이, 삼 분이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고요. 대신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부모님께서 픽드랍을 조금 해주셔야 되는 불편함은 있습니다. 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지금부터 새롭게 지어질 필지부터요, 샘플하우스의 내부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바깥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샘플하우스예요. 근데 잔여 필지가 남아있는 새 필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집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위치는 좋아 보입니다.
네, 이곳이 이제 집이 지어질 필지인데요. 총 네 개의 필지가 남아있고요. 그 중에 한 세대는 벌써 분양이 됐습니다. 남아있는 세 세대가 이곳에다가 지어질 예정이에요. 벙커 주차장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지층 일 층과 이 층 총 세 개 층 구조로 남향으로 심지어 숲을 바라보게 집이 지어지니까요. 숲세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시 샘플하우스로 돌아가서요. 주차 공간부터 마당, 실내 내부까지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 세대 앞으로 와봤습니다. 담장이 너무 이뻐요. 큐블록으로 이렇게 쌓아주셨고, 대문은요, 이 옆집처럼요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 여기가 메인 대문, 그리고 옆에는 자동문으로 리모컨으로 조절이 가능한 주차 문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상 주차하시고 옆에 마당을 이용하시고요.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세 필지는 훨씬 더 좋아요. 벙커 주차장이고요. 거기에서 바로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이제 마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마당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요 세대는요, 지상주차 세대라서 마당이 요만큼 나왔어요. 딱 관리하기 좋은 정도. 하지만 벙커 주차장 세대는 이 주차 공간까지 마당이니까요, 마당이 정말 넓습니다. 이 넓은 마당에 뭐 잔디, 그리고 석재 테라스, 가꾸고 싶으신 거 다 가꾸셔도 공간이 아주 충분해 보여요. 지금 아직 마감이 다 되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거실에서 나오는 요 테라스에는 현무암으로 마감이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실내로 들어가기 앞서서 건물의 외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은 목조주택으로요, 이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전실인데요. 전실의 바닥과 벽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여덟 칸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데일리 슈즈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쪽에는 벤치도 설치되어 있네요. 우측에는 일괄수동 스위치랑요, 중문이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아, 거실이 굉장히 환하고요, 널찍합니다. 지금 이쪽에 향이 남향이거든요. 채광이 너무너무 좋아요. 바닥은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지금 정남향의 채광창은 이렇게 이중창을 설치하지 않으셨고요. 지금 폴딩 도어예요. 그리고 한쪽에는 터닝 도어를 달으셔가지고 마당으로 출입이 굉장히 편리하게 마감을 하셨고요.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인 조명 없이 직부등과 간접 조명, 그리고 이렇게 우드로 되어 있는 실링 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맞춤 설계를 하신 집이라서 약간의 특이한 점이 발생했는데요. 이렇게 티비 옆으로 장을 빼곡하게 짜두셨어요. 새쌍둥이가 사는 집이라서 그런지 <laughs> 굉장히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 두셨습니다. 티비 설치하시고 반대편의 소파는 사 인에서 오 인 소파도 충분해 보여요. 이렇게 거실 공간 옆으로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은 기본적으로 십일자 구조의 동선입니다. 제일 먼저 이렇게 원목으로 사 인 식탁을 마련해 두셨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 조명을 설치해 두셨어요. 그리고 좋은 점이요, 천장 한번 비춰봐 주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이분들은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거실 방향, 하나는 주방 방향으로 한여름에도 아주 시원하게 해줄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홈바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콘센트 옆으로 아마 커피포트라든지 토스트기 이런 거를 올려놓으실 것 같고, 앞에는 환기창, 그리고 위아래 빼곡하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삼 구 쿡탑, 그리고 위에 이렇게 후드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밑에 보시면 밥솥자리, 그리고 옆에는 삼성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역시 삼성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사각 싱크볼, 싱크볼 위쪽으로도 이렇게 예쁜 선반과 템바보드로 마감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수납장을 마련해 두셨고요. 옆에 보시면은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어요. 이것도 삼성 비스포크 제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점이 세탁실이 정말 넓어요. 아마 새쌍둥이라서 빨래가 엄청 많이 나오나 봐요. 여기 세탁기하고 건조기는 위아래로 올리시고요. 이 공간이 남거든요. 여기에서 뭐 반려견이라든지 아이들 애벌 빨래 같은 거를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 거실 주방 공용 공간을 살펴봤고요. 일 층에 방이 있는데요. 방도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주방 옆으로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들어갈 때도 굉장히 재밌고요. 들어오자마자요, 거울이 있어요. 아마도 밖에 나가실 때 한 번 더 이곳에서 스타일 체크를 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해 두셨고요. 이곳이 일 층에 있는 안방 공간이에요. 방 공간이 널찍하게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요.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바리솔 조명과 간접 조명, 그리고 삼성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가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에다가 침대 큰 거 하나 요렇게나 이렇게 킹 사이즈로 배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드레스룸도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치형. 딱 들어오시면 붙박이장이 키 큰 장으로 둘, 넷, 여섯, 여덟 칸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부부 두 분의 옷 수납은 충분할 것 같고요. 남는 공간에는 시스템장을 짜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해 보여요. 뒤쪽으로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직 마감이 다 끝나진 않았는데요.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양변기, 세면기, 수납 공간에 뒤쪽에는 이렇게 욕조를 설치해 두셨는데 이렇게 한 계단 올라가니까 아주 손쉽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 살펴봤는데 하나 제가 빠뜨린 공간이 있거든요. 그러면 거실 주방에 있는 사람들도 <laughs> 화장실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하셔가지고 게스트 화장실을 만들어 두셨어요. 제일 먼저 건식으로 빠져나와 있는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 딱 용변을 볼 수 있는 이렇게 양변기가 놓아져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성인분들도 제가 키가 구십인데도 충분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물 청소를 할 수 있게 수전도 빼두셨네요. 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집은요, 이 층이 하이라이트예요. 정말 잘 나왔어요.
펜스도 튼튼하고 자작나무도 아주 이쁘게 마감을 해두셨네요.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은 이렇게 널찍한 가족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뭐 멀티룸 공간 그리고 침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가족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자녀분들이 한데 모여가지고 공부를 하는 그런 공부방으로 만들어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강마루와 실크벽지 마감재 동일하고요. 천장에 보시면은 층고를 고야로 살려가지고 한층 개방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 너무 좋겠는데요, 아이들이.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한쪽에 설치가 돼 있어서 아주 시원하게 여름을 나실 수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조그만 싱크볼과 일 구짜리 쿡탑, 그리고 그 옆으로 냉장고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만약에 이 층에 계실 때는 가벼운 음식들은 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별도로 보일러 난방 조절기 그리고 월 패드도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개의 침실이 있는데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 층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이에요. 여기는 모든 공간이 다 커요. 거실, 주방, 이 층에 있는 가족실, 방들, 자녀방인데도 이렇게 크게 잘 나왔습니다. 강마루와 실크벽지 마감도 동일하고요. 바리솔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뒤쪽으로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아이들 뭐 침대, 책상, 옷장 놔둬도요, 공간이 충분해요. 정말 널찍널찍하게 구조를 잘 뽑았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여기는 심지어 더 넓어요. 공간이 진짜 넓어요. 아마 따님 방인 것 같습니다. 핑크의 실크 벽지, 삼성 에어컨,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따님들은 옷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하셔가지고 시스템장 쫙 짜주신다 그러면 아주 공주님 옷으로 이곳이 도배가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설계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거실과 이 층에 있는 두 개의 침실을 알아봤는데요. 여기 또 하나 좋은 점이 이렇게 데드 스페이스가 하나도 없어서 공간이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거든요. 제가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이에요. 양변기, 세면기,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에 샤워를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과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공간이 오늘의 하이라이트 공간입니다. 여기는 입주자분의 뜻에 따라서 실내 공간으로 꾸몄는데요. 사실은 여기를 테라스 공간으로 꾸미셔도 돼요. 근데 가격이 똑같거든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실내 공간이 좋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 정도의 실내 공간이면 거실 크기거든요. 여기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 조명들과 그 다음에 실링팬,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부모님들이 자녀분을 생각하는 마음이 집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환기창은 이중창으로요. 케이씨씨 이중창인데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아, 이런 공간들이 있으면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이미 분양이 끝났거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유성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